민들레가 일본어로 탐포포거든요. 음, 너무 어감이 귀엽지 않나요? 안녕하세요. 캐논 이오에스 엠 오십과 함께 콜라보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있는 유튜브 민들레 식당의 크리에이터 김보아입니다. 시작은 친구와 둘이었어요. 어, 서로 잘할 수 있는 취미를 합쳐 무언가를 해보고자 했는데 그때 친구는 요리를, 저는 영상이 최고의 관심사였죠. 그래서 생각해낸 게 요리 유튜버 채널이었던 것 같아요. 캐논 엠 오십은 크리에이터 맞춤형 카메라인 것 같아요. 가벼운 무게, 빠르고 정확한 초점, 그리고 swivel 액정까지. 어, 특히나 브이로그를 하시는 분들에게는 굉장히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 엠 오십의 장점은 여러 가지가 있지만 영상 분위기를 중요하게 생각하는 저로서는 화이트 밸런스 기능이 가장 마음에 들었던 것 같아요. 후보정을 따로 하지 않아도 카메라 자체에서 제가 원하는 색감을 딱 잡아주니까 영상을 찍을 때 가장 편리했던 것 같아요. 어, 그리고 크리에이터 패키지에 함께 들어있던 마이크 또한 요리하는 소리를 생동감 있게 담을 수 있어서 좋았던 것 같아요. 그런 말이 있잖아요. 어, 생각은 누구나 쉽게 하지만 행동으로 실천하는 사람은 적다. 지금 하고 계신 생각을 행동으로 보여줄 수 있는 용기 있는 크리에이터가 되어주세요.